자, 오늘 영상은 아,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아, 비료 성분에 대해서 아, 지금 간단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수십 년을 농사를 지어도 비료 성분에 대해서 아, 관심을 갖지 않고 관행적으로 아, 짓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비료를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농사를 지어야 우리가 다수와 고품질 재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아, 뿌리 힘에 비해서 너무 착과량이 많으면 나중에 이제 생리장애가 발생합니다. 열매가 아, 나중에 중간 정도의 열매가 안 익는다든가, 그 다음에 아, 그 이 꼭지 부분이 튀어나온다든거나 이제 또 낙과 현상이 발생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은 아, 일반적인 우리가 질소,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 황, 아, 그 다음에 기타 이러한 미량 요소들은 소량이지만 가장 우리가 중요시하는 질소, 인산, 가리, 칼리, 그 다음에 칼슘, 마그네슘, 황, 붕소, 이 정도만 어느 정도 알아도 우리가 좋은 농사를 어, 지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초보자분들은 어, 이 비, 이 특히 염류장애, 염류장애를 이제 많이 일으킵니다. 어, 그것은 뭐냐면은 어, 비료에 대해서 전혀 공부를 하지 않고 어, 이 과비, 너무 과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염류장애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질소는, 어, 질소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제 줄기라든가 잎 같은 거 이런데 이제 키우는데 이제 주 성분을 합니다. 뭐 질산대 질소, 암모니아태 질소, 아, 이제 이런 것도 있는데, 아, 어, 특히 이제 질산태 질소는 이제 속효성이고, 이제 암모니아태 질소는 이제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떠나서 이제 우리 쉽게 질소를 이제 많이 주면은 웃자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비료를 줄 때는 뒤에 꼭 표기된 성분을 봐야 합니다. 아, 초, 블루베리 같은 경우 수확할 때 초기, 중기, 후기가 있습니다. 아, 갈수록 저 질소 함량이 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질소는 줄기와 잎을 크게 해주고, 또한 질소가 어, 너무 없으면 나무가 크질 않습니다. 너무 또 많으면 웃자라고. 그래서 질소는 양날의 이제 칼이라고 합니다. 아, 잘 쓰면 보약이고 못 쓰면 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인산은 우리가 인산은 이제 뿌리, 이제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고 특히 열매, 당도라든가 착색을 하는데 관여합니다. 그래서 인산은 뭐 이게 보면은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엽면살포 같은 것도 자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착색이 잘 안 된다는 것은 그만큼 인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이제 뿌리 발근제 같은 경우도 미생물도 있지만 인산 계통의 뿌리 발근제가 있습니다. 그만큼 인산이 흡수가 잘 된다는 것은 그만큼 뿌리 힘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칼리는, 아, 쉽게 얘기해서 비대제 보면은, 아, 칼리 성분이 많습니다. 우리가 비료도 보면 후기 비료들 보면은 거의 칼리 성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매를 이제 키울 때는 대부분 이제 칼리 비료 함량이 높은 이제 비료를 씁니다. 그래서 질소는 줄기와 잎을 크게 하고, 인산은 뿌리와 열매, 착색이라든가 당도, 칼리는 열매를 크게 하는데 기여한다. 이렇게 정도만 아셔도 우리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슘은 이제 광합성입니다. 아, 마그네슘은 이제 광합성, 특히 이제 식물에 있어서 잎이 건강해야, 잎이 건강해야 좋은 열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 이제 가온하시는 분들이 봄에 일조량이 없기 때문에, 아, 일찍 불을 떼더라도 안 익는 것이 광합성이 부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잎 관리를 잘 해야 한다. 거기에 필요한 것이 광합 마그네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그네슘은 이제 광합성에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칼슘, 세포벽을 단단하게 합니다. 우리가 그 저, 저장성이 약한 것들이 보면은 질소 함량이 많고 칼슘이 이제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칼슘을 이제 엽면살포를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칼슘은 저장성, 특히 열매에 있어서 이제 저장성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칼슘도 주기적으로 이제 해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아, 붕소는, 아, 아주 미량 요소에 있는데 붕소는 이동 전달을 합니다. 특히 우리가 이제 저 어제 제 영상 올린 이제 캔마 같은 칼슘, 마그네슘, 붕소 같은 거는 이제 붕소가 아, 열매도 크게 하고, 그 다음에 뿌리라든가 기타 성, 아, 전달하는데 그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황, 황은 블루베리에 있어서 필수입니다. 제 생각에는 칼, 어, 질소, 인산, 칼이 다음에 중요한 것이, 어, 황입니다. 황을 자주 관주를 해줌으로써 나무들이 생리장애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제 황을 이제 자주 써주면은 당도라든가 향이라든가 이제 착색 이런 것에 예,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황산가리를 나중에 이제 색, 아, 올릴 때 황산가리를 하는 것이 이제 가리는 아까 말한 대로 크게 만들어주고, 황은 당도라든가 색을 잘 입히기 위해서 후기 비료, 후기 비료도 황산가리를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산가리, 이제 인산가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질소, 질소를 억제시키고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으로 전환하는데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인산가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히 이제 하우스에서 웃자라는 경우도 인산가리를 연밀 시비 해주면은 웃자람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고, 또한 이제 착색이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는 아, 인산가리를 관주를 해서 영양생장에서 이제 생식생장으로 전환한다. 그 말은 뭐냐면, 아, 줄기 같은 게 크는 것을, 크는 것을 이제 열매 쪽으로, 아, 영양분을 전달하는데 그 필요한 것이 인산가리입니다. 아, 인산은, 아, 당도, 새, 가리는 열매 크기, 아, 이거에 관여하기 때문에 이제 착색이 어느 진행이 되면 인산가리를 관주를 해줌으로써 열매를, 아, 크게 만드는 데 기여를 합니다. 이 정도만 어느 정도 알아도, 아, 그 시기에 맞게끔 해도, 아, 충분히, 어, 좋은 열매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어디에서 좋다고 하면 따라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어, 비료 쓸 때는 성분을 뒤에 항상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초보자 분들은 제가 아까 질소, 인산, 가리, 칼슘, 황, 마그네슘 이 성분만 전, 이 기능만 알아도, 기능만 알아도, 어, 충분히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